बात होठों पे जो रखी है देर से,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बैठे हैं राह पे कब से दिल थाम के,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होठ खामोश है, आंखों में नाम है।
아, 죽겠다. 아, 죽겠다. 아, 죽겠다.
당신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지옥 같은 여자. 이것은 정말 매우 슬픈 일입니다. 당신은 상상의 신을 공격했습니다. 신은 결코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알라께서는 또한 내가 고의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마침표. 모든 것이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얼간이, 얼간이. 당신은 나를 공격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나올 때. 그리고 너는 나를 공격할 것이다.
내가 말했잖아. 기다릴 필요 없어. 나는 당신을 몇 초 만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 내 생각에는 부상으로 인한 정신적 균형 더 나빠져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이것이 내가 말하는 현실이다.
연기하는 것만큼 아프지 않다. 마침표. 가져가서 직접 해보세요. 그리고 수어를 만들고 싶어요.
찬드니 친애하는 나에게 기도를 준비하게 해줘.
알았어, 친애하는 삼촌.
찬드니 사랑해. 차.
친애하는 삼촌. 아저씨 무슨 일이야?
찬드니 딸.
무슨 일이에요? 아파요. 사랑하는 아저씨. 아저씨 무슨 일 있었어? 찬드니, 삼촌.
아프다.
세상에. 삼촌. 아당. 아줌마. 우슈나. 사랑하는 아저씨. 당신에게 무슨 일이, 너에게 무슨 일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삼촌. 아당. 아줌마, 우슈나. 아줌마.
안녕하십니까.
알리. 알리, 사실.
무슨 일이야 찬디? 왜 울어? 괜찮아? 괜찮아요.
알리 갑자기 삼촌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모르겠어. 그는 의식이 없다.
찬드니가 말해줘. 나머지 가족은 어디에 있습니까?
모두 깨우려고 했지만 아무도 일어나지 않아. 당신은 빨리 올 수 있습니까?
알았어. 걱정 마. 난 그냥 당신에게 갈 거야.
빨리 와라, 알리.
아저씨에게 무슨 일이? 나는 나가야 한다. 찬드니 걱정 마. 괜찮아요. 하나님. 모든 것을 고칠 것입니다.
의사. 삼촌은 어때?
지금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어. 이들은 한 보고서가 오고 나서야 할 말은 지금은 초식이 다 매우 힘들다. 그가 곧 나을 수 있도록 알라에게 기도하십시오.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찬드니. 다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알리, 삼촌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나는 아마 그가 없이 죽을 것이다.
나는 이해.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는 모든 것을 고칠 것입니다.
뭐? 임나는 병원에 있는데 우리도 몰라. 그리고 우리는 아침부터 아빠가 어디에 계시는지 걱정했어요. 다쓴.
수, 호르테, 찬드니에게, 알리에게 전화가 왔다. 임난영의 건강이 나빠졌다는. 알리는 그때 즉시 집을 나섰다.
엄마 봤어. 이렇게 큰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찬드니는 우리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선함을 증명하기 위해. 나는 나중에 그녀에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즉시 병원에 가야 한다.
얼간이, 당장 갈 필요 없어. 아메드는 이미 가버렸어. 그들은 필요한 것이 있으면 우리에게 전화할 것입니다. 걱정 마세요. 임난영님, 곧 나을 거예요. 그는 곧 하나님의 뜻. 그는 곧 괜찮아.
그는 나중에 괜찮을 거야. 하지만 그 전에 이 찬드니를 좀 해봐야지.
언제까지 이 찬드니처럼 울고 있을 겁니까?
아저씨가 다시 의식이 될 때까지. 그가 괜찮아질 때까지.
찬드니 진짜. 그는 괜찮을 거야. 방금. 긍정적으로, 다 괜찮을 거야.
알리 어떻게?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아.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저씨. 나에게 아주 소중한 사람.
찬디 너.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너와 함께. 나.
내 말은 나와 내 가족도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
예, 그것은. 하지만 알리. 내 고통을 이해해주고 주는 사람은 삼촌뿐이야. 용기.
걱정하지 마, 찬드니. 하나님은 당신을 혼자 두지 마십시오.
삼촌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알리. 그래서 나도 같이 죽겠다.
찬드니, 왜 그렇게 희망 없이 말하는 거야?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라. 다 괜찮을 거야.
찬드니, 아빠는 어디 계세요? 그는 지금 어떻습니까?
그는 여전히 비상이다. 의사가 검사를 했지만 문제가 무엇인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왜 다른 사람과 함께 왔습니까?
나는 너를 아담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당신의 전화는 꺼져 있었다.
그래서 당신은 메시지를 남겨야 합니다. 엄마나 오시나에게 말해야 해.
정중하게 말하라, 아담. 이것은 병원이다. 그리고 어쨌든 챈드니가 나에게 그렇게 말했다면 무엇이 나쁜가? 그러고 보니 나도 아저씨랑 혈연관계가 있어서.
나랑 찬드니 끼어들지 마.
왜 말을 못해요? 병원에서 그런 진지한 상황에서 스펙터클을 만들려고 하면 당신은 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둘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챈드니가 한 일은 절대적으로 옳습니다.
혼자서 다 해. 그녀는 다시 자신을 보여주려 했어. 우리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얼마나 엉뚱한 생각을 하시는지. 헛소리 그만해. 이제 가서 아저씨 건강을 위해 기도하세요.
전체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의사를 만나고 싶습니다.
조용히 한쪽에 앉아 내 말을 들어라. 그리고 삼촌의 건강을 위해 이해했다. 여기 앉으세요.
그래서 챈드니가 한 일을 보았습니까? 또한 보았다. 그리고 그것도 이해했다. 이제 그녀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의 마음을 바로잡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한계를 잊었다. 우리는 그녀를 상기시켜야 합니다. 그녀가 누구인지, 그녀의 교활함을 봐. 그리고 그녀는 누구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알리에게. 그녀는 계획과 함께 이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엄마. 마음이 편하지 않아. 나는 이 찬드니를 죽이고 싶다. 자신을 정상으로 유지. 나는 그녀를 직접 볼 것입니다.
찬드니. 당신은 잘하지 않았다.
내가 무슨 짓을 한?
당신은 알리와 함께 온 것을 잘하지 않았다. 당신은 그와 함께 와서 나를 모욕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감각의 아담입니까? 그 안에서 당신의 아버지는 삶과 죽음의 투쟁 속에 있고 당신은 여기서 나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삶과 나의 사랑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내 것이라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을 다른 사람과 함께 보는 것이 어떻게 좋을 수 있습니까?
너무 속상해, 아담. 그런 말로 나를 더 화나게 하지 마. 앉아서 삼촌을 위해 기도하거나 여기서 나가.
네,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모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알리.
아담. 내 인내심이 다하기 전에 여기서 나가.
찬드니. 아저씨가 깨달음을 얻었다.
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래. 날 따라와. 갑시다.
좋은 아저씨 덕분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요?
찬드니 친애하는 당신의 삼촌은 당신의 행복을 보지 않고는 아무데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박사, 그건 그렇고 그에게 무슨 일이?
당신은 그것을 알게 되어 기쁠 것입니다. 임란 씨의 보고서가 전보다 훨씬 낫다는 것. 라마단 단식으로 BP가 낮아져. 그리고 그 나이에는 폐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이유.
그것에 대해 심각한 것이 있습니까?
레셜러, 그는 완전히 괜찮습니다. 이제 그는 쉬어야 합니다. 완전히. 그들에게 너무 많은 말을 하지 말 것을 요청합니다. 완전히. 좋아.
우리는 매우 무서워서요, 친애하는 삼촌.
당신은 사랑하는 천사입니다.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아마 나는 살아있지 않았을 거야. 매우 감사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요? 이렇게 말하면 부끄럽지 않게 나도 당신의 아들처럼.
나는 원한다. 넌 내 아들이 될 거야. 아빠, 잘 지내고 있나요? 나는 살아있다. 그리고 당신 앞에서. 네, 알겠습니다. 난 몰라. 당장 그만둬. 난 정말 심장마비를 겪고 싶지 않아. 울음을 멈출.
의사가 퇴원하겠다고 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를 집으로 데려다 줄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는 괜찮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여러분. 확인. 안녕히 계세요. 찬드니 무슨 일이?
아무것도 아님. 나는 당신에게 감사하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고마워요.
내 부름에 와서, 그리고 나를 돕기 위해.
찬드니 왜 이런 말 해서 창피해. 다시 반복하여? 이제 이걸 또 반복하면, 그럼 난 너에게 화낼 거야. 다시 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다시는 말하지 않을게.
그건 그렇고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너의 미소 속에 나에게 전부야. 나는 얼굴에 미소를 짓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눈에 눈물이 보이도록. 난 용기가 없어.
알리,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당신은.
알아요. 나를 위한 당신의 마음에, 내 마음에는 너무나 많은 사랑과 그것은 항상 죽을 때까지 내 마음속에 있어.
알리, 네 말이 무서워.
어떤 종류의 두려움?
그런 말과 감정은 반항을 일으키고.
찬드니. 내 사랑은 결코 반항으로 바뀌지 않을 거야. 이걸로 알기 때문에 당신은 고통을 겪을 것입니다. 난 절대 견딜 수 없을 거야. 잘. 삼촌. 괜찮습니다. 갑시다.
우슈나 자매.
또 언니. 언니라 고 부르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 나 며느리.
미안 미안 우슈나 누나, 며느리 말이야 마침표. 피곤하실 텐데 이리 와서 앉으세요.
안 돼. 난 앉을 수 없어. 몸이 좋지 않으니까.
왜?
텐션이 너무 높아서 이해가 안 됨.
어떤 긴장이 있습니까?
찬드니의.
찬드니 언니의 텐션이 왜 이렇게 높아 물음표. 그녀는 편안하게 지낸다.
당신은 어린 소녀입니다. 당신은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적을 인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찬드니 자매를 적으로 생각합니까?
그래요. 그리고 그것도 아니다.
무슨 일이에요? 누군가가 당신의 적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침표.
난 그냥 그런 거야.
정말 그녀가 당신의 적이면 그래서 그녀와 싸워야 할 무기는 무엇입니까?
무기가 필요한 이유는 나 자신은 그것으로 충분하다.
걱정 마세요. 이제 앉아서 쉬세요. 그게 사실이야.
아니요. 찬드니와 알리가 도착할 때까지 나는 평화를 찾지 못할 것이다.
그럼 계속 움직여. 알았어, 공부할게.
찬드니. 임란의 건강이 안 좋다는 말조차 하지 않았다. 당신은 생각하고 이해하지도 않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병원에 갔다. 당신은 앞에서 자신을 잘 증명하는데 더 관심이 있습니다. 모두의 우리를 실망시킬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왜 이러는 거야?
우즈마. 우슈나. 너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임란, 병원에서 막 복귀. 그것에 대해.
우리가 무슨 상관? 아무도 우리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우리를 그의 적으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이 영리한 소녀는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그만해 아줌마. 너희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얼마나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습니까? 삼촌의 건강이 악화되었을 때. 그래서 챈드니는 너희들을 깨우려고 했어. 하지만 당신은 당신의 잠을 사랑했습니다. 당신은 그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찬드니가 적시에 전화해서 우리 둘 다. 그렇지 않으면 그를 병원에 데려갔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그런 경우에는 챈드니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당신이 지원하는 사람. 당신은 그녀에 대해 모른다.
나는 모두를 알고 있다. 누가 무엇을, 그리고 왜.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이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챈드니라고 말할 것입니다. 잘못된 알리. 올바른 태도를 유지하십시오. 말 조심해. 우리가 어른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까? 아빠, 제가 뭘 잘못 말했어요?
봤어? 다들 보셨죠? 그녀가 알리에게 마법을 걸었다는 게 믿기지 않아.
이제 그만 어시나. 아무도 이것에 대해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밤의 에피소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과 공유를 잊지 마세요.
बात होठों पे जो रखी है देर से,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बैठे हैं राह पे कब से दिल थाम के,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होठ खामोश है, आंखों में नाम है।